그리고 이제 고객들이 우리 중앙시장을 어떻게 평가하는가 하는 것을 설문으로 이렇게 받아봤는데, 제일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혼잡한 거예요. 이제 거리 가게 노점상들하고 이제 우리 상점, 그 상점 가게들도 이 고객선을 안 지키는 가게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거리 가게가 지금 우리 여기 중앙시장에 총 이백구십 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상점 가게는 사백오십칠 개가 있었어요. 저쪽 안양대로, 그 만안로 그 대로변 빼고 이쪽에 성당길까지 합쳐가지고 사백오십칠 개인데 그러면 칠백오십 개 정도 되잖아요. 근데 거리 가게는 단 일 퍼센트도 안 돼. 모든 거리 가게가 다 고객선 침범. 그리고 상점 가게도 삼십사 퍼센트는 고객선 침범을 하고 있어요. 그럼 결국 불편하면은 고객들이 외면하게 되는데, 서로 이제 그냥 조금이라도 내놓고 앞에 내놓고 더 팔려, 팔려고 그렇게 욕심을 부리는데 결국은 그게 고객을 쫓는 행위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그 편의성과 고객 그 저 쾌적성, 이게 지금 제일 문제로 어 그 지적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다들 여러분들 잘하신다고 생각을 해요. 진열 우리 잘해. 예, 또 위생관리도 잘해 하고 다 말씀을 하실 건데, 그리고 어, 어느 정도는 하고 있다고 생각이 돼요. 몇몇 그 어, 식당이나 아니면은 이게 이제 어묵이나 족발이나 이런 그 저 튀김이나 뭐 이런, 어, 이런 몇몇을 제외하고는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도 불구하고 고객들은 위생관리 쪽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부족하다. 좀 더 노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품질이나 가격, 뭐 친절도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좀 그, 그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노인네들이 많다 보면은 아무래도 지적하기보다는 조금 이해를 하려고 하는 생각들이 많아요. 젊은 사람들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젊은 사람들은 그냥 요만큼만 틀려도 바로 그냥 어, 뭐가 어떠네 어떠네 하고 그냥 인터넷 에스엔에스에 다 올려버려요. 그래서 어디가 어떻다, 어디 가지 말자. 순식간에 잘, 잘 되는 집들이 순식간에 망해버리잖아요. 인터넷에서 뭐 잘 된다고 뭐 무슨 빵집 무슨 집 했다가 뭐 머리카락 나왔네, 제 뭘 재사용했네, 한 번 뜨면은 그냥 훅 하고 날아가잖아요. 젊은 사람들 그렇게 예민해요. 근데 노인분들은 아니에요. 아유, 다 우리 이웃이고 동네 사람들이고 근데 막 그럴 수 있지. 네. 그러한 것을 감안하시고 이것을 봐주셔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상점은 이렇게 이제 사백오십칠 개가 있는데 제일 많은 게 그 음식점이에요. 백두 개가 있습니다. 예. 근데 전부 저기 이제 그 어디야, 저 순대, 순대 곱창 골목이 서른두 개고 나머지는 이제 이쪽에 그 지금 삼덕공원로하고 나머지 곳곳에 이제 식당들이 있는데 다 뭐 국밥집이나 어, 칼국수나 어, 추어탕이나 뭐 이런 그 시니어들을 대상으로 한 음식점이에요. 여기에 뭐 패스트푸드 하나도 없고 뭐 파스타라든지 뭐 이런, 이런 것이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음식점은 많은데 젊은이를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음식점들이 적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많은 것은 가공식품인데 이제 족발이라든지 어묵이라든지 튀김이라든지 떡볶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죠. 이런 데들이 이제 팔십팔 개가 있습니다. 의류 점포는 쉰네 개, 의류 패션이 쉰네 개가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브랜드 있는 어, 제품을 파는 데는 거의 없다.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상품은 어, 그 나이 많은 고객들의 포커스를 맞춰서 계속 그렇게 팔 그런 상품들 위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보면은 이제 지금 채소 가게들이 상당히 뭐 장수 농산물이나 형제상회나 또 뭐 오빠네나 뭐 이런 데 몇 군데 저 좀 잘 되는 데가 있는데 거기들 또 보면은 이제 뭐 유기농이나 이런 것은 없죠. 전부 굉장히 싼 어, 채소들을 갖다 놓고 어, 팔고 있죠. 뭐 그거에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이제 어, 요즘 젊은 사람들 또 이제 건강을 많이 생각하는 사람들은 유기농 이런 쪽을 많이 찾거든요. 근데 이 안에 유기농을, 유기농 채소를 파는 데는 한 군데도 없어요. 그런 것들이 이제 상품의 특징이고 또 멀리서까지 찾아와서 뭐 살만한 또는 먹을 만한 이러한 상품들은 좀 부족한 이러한 특징이 있다. 거리 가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백구십 개가 있는데 여기는 그 안영회가 있어가지고 모임이 조직이 상인회보다 훨씬 잘 돼 있더라고요. 이백팔십 개가 안영회에 그 가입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니 이 거리 가게의 문제는 좀 처음에 지정한 대로 고객선 안에서 가게 매대를 설치를 하고 그렇게 장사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전부 진열을 밖에, 고객선 밖에 해놓고, 또는 지금 어 중간쯤에 그 저쪽 햇살로하고 지금 만나는 데는 이열 좌판이 여덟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 줄씩만 그 좌판을 붙여놓고, 좌판을 설치해놓고 장사를 하셔야 되는데 두 개씩 붙여놔 버리니까 양쪽으로 이게 그 통로가 좁아져 버리는 거죠. 이게 처음부터 잘 그거를 고객선 그어놨으면 그 안에 다 들어가서 장사하도록 처음부터 잘 관리를 해왔어야 되는데 어느 순간에 그렇게 용인이 되고 이게 지금 상당히 한 뭐 거의 한 이삼십 년 동안 그렇게 흘러와, 흘러와 가지고 그 자리가 요지라고 생각을 하시고 절대 양보를 못 한다는, 한번 물어봤어요. 안양회 쪽에. 이걸 나중에 우리가 조금씩 규칙을 정해가지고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겠느냐? 절대 못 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뭐냐면은 한번 고착화 돼 버리면은 절대 안 고친, 못 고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앞으로 안양중앙시장이 발전하려면은 절대 그분들 빼고 상점 가게들, 상, 그 사장님들끼리만 해가지고는 절대 발전이 안 돼요. 그리고 또 같이 힘을 합쳐놓으면 칠백오십 명인데 칠백오십 명이면은 최대호 시장 흔들 수 있어요. 이재명 지사 흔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힘을 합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지금 이제 앞으로 상인회 우리 안양중앙시장이 해결해야 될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어려운 문제입니다. 근데 어쨌든 뭔가 방법을 찾아서 어, 해결을 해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소비자도 고령화되어 있고 판매자들도 보면은 사장님들도 지금 오십 대 이상이 그 팔십오 퍼센트가 오십 대 이상이에요. 근데 어 이게 오십 대 이상 분들이 뭐 장사를 못해서가 아니고 굉장히 변화에 대해서 두려워해요. 근데 지금 이제 오늘 조금 이 얘기는 좀 이제 추가로 하려고 그랬는데, 어, 그 뭐야, 우리나라 일반 소비자들이 소비하는 금액에 지금 현재 작년에 이십사 퍼센트가 온라인에서 다 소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의류가게, 뭐 전, 전자제품, 뭐 이런 용산 전자상가 다 죽었잖아요. 의류 저 판매 대리점들도 거의 반절 이상 다 그 매장을 접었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가 되면은 사십 퍼센트가 온라인에서 주문할 거래요.
거기에다가 지금 온라인 판매하는 사람들은 계속 뭐 그냥 빨리빨리. 전에 한 사, 오 년 전만 해도 오늘 주문하면은 내일이나 모레 배달해 줬잖아요. 쿠팡이라는 놈이 나타나가지고 갑자기 당일 배송을 해준다고 해가지고 오늘 주문하면 오전에 주문은 오후에, 저녁에 주문해도 새벽 배송. 요즘은 same time 배송이라고 해가지고 두 시간 내, 세 시간 내로 배송해줘요. 그러니까 속도를 가지고 막 그냥 서비스를 해주다, 해주다 보니까 이거는 굳이 옆에 가서 시장에 가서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 거기다 마음에 안, 안 들면은 그냥 반품하면 돼요. 물론 반품비 좀 부담을 하지만은 그렇게 편해, 편해져 버리니까 젊은 사람들은 아예 안 와요. 근데 젊은 사람들 지금 점점점 저도 이제 그 온라인 쇼핑, 온라인 주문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거 어떻게 하냐? 여기 다 돌아다니 보다가 다 돌아다니면서 상품 확인해 가지고 그 상품 코드 치면은 인터넷에서 보여줘요. 그럼 거기서 사버리거든요. 훨씬 싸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온라인에 적극 대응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사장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현재 중앙시장의 그 네이버에 안양 중앙시장 치면은 그 배달해주는 상품들이 나오죠. 근데 제가 그 어, 리스트를 보고 또 그렇게 해놓은 그 진짜 뭐야 그 상품을 소개해 놓은 내용을 보고 이래서는 안 된다 하고 결론을 내렸어요. 보니까 우선 이래요. 예를 들어 반찬을 저 팔, 팔겠다고 해가지고 그 스티로폼 그 뭐야 받침대에다가 담아가지고 랩을 씌워서 사진을 찍었어요. 근데 문제는 옆에 국물이 막 묻어 있어. 그렇게 해가지고는 소비자들이 아 이렇게 저 뭐야 조리해서 이렇게 파는데 이거 제대로 되겠어? 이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인터넷에 파는 다른 상품들을 보세요. 그냥 뽀샵을 해가지고 포토샵을 해가지고 잘 보이게 이쁘게. 그래서 실제 보면은 달라요, 상품이. 그렇게 어떻게 보면 사기, 사기라고 할 수 있지만은 그렇게 우선 잘 보이게 해요. 여기는 이 사장님들이 아직 그런 기술이 없어서 그런지 그냥 대충 찍어서 올렸어요. 또 하나는 젊은 소비자들, 인터넷에서 그 소비를 해보신 분들은 전문점을 찾습니다. 근데 기름집에서 뭐를 팔아요?
다른, 다른 상품들을 팔아요. 기름집에서 반찬도 판다고 그러고, 뭐, 그, 그리고 간판은 기름집이라고 돼 있는데 파는 것은 엉뚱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되거든요. 내가 간판을 그렇게 걸고 있으면은 간판에 걸맞는 전문적인 상품을 팔아야 돼요. 그렇게 파시고 어쨌든 이게 오토바이든 뭐 택배든 가야 되기 때문에 안전한 상태로 갈 수 있도록 포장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저기도 지금 그 어디야 저 곱창골목도 제대로 그 택배를 하려면은 택배 회사 하나 잡아가지고 너 얼마에 할 거야? 공동화 시켜가지고 택배 단가 내려야 되거든요. 사천 원 비싸요. 저는 택배 회사 사장을 했던 사람이에요. 대한통운 택배를 만든 사람이에요, 제가. 그래서 어떻게 해야 택배 단가를 내린다는 것도 잘 아는데 개별적으로 해서는 안 돼요. 택배 회사들 불러놓고 얼마에 할 거야? 깎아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박스도 공동으로 제작하고 또 공동으로 판매하고 이렇게 해야 온라인이 되거든요. 지금 같은 형태로 해가지고는 얼마나 효과가 지금까지 있었는지 모르지만은 저는 크게 기대, 기대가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고객선 미준수, 위생관리, 그 다음에 미관관리, 어, 젊은 소비자 유치 노력 부족, 어, 또 소비, 소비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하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고착화되면서 점점점 우리 중앙시장이 잘못하면은 깡통시장이 될 수가 있다. 근데 여러분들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그냥 개구리가 그 뭐야 솥에 그 넣고 개구리 삶을 때 처음에는 그냥 차갑고 따뜻하니까 가만히 있다가 점점점 뜨거워져도 변화를 모르고 그냥 그 자리에서 삶아져 버린다는 그런 얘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될 수가 있거든요. 화장실에 앉아 있으면 오래 앉아 있으면 똥냄새 못 맡아요. 처음에 들어간 사람이나 이제 똥냄새 맡는 거죠. 여러분들은 오래 있다 보면은 결국 그런 상태가 되고 뭐를 어떻게 변화시켜야 될지를 모를 가능성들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여러분들 눈보다는 외부에 있는 사람들 눈이 어떻게 보면 더 예리하고 정확하고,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기준 가지고 판단하지 마세요. 소비자가 왕인데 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저 사람들은 어떤 상품을 구매하는지를 항상 고객 입장에서 생각을 하고 준비하고 판매를 하시는 이런 자세가 필요하죠.